안녕하세요. 혜원컨설팅 연구소에서 들려드리는 시사 정법의 인문학 시간. 오늘은 논어가 되겠는데요. 오늘 보니까 논어는 제 6번째 편인 옹야편 16번째 문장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 문장이 간단한데 그래도 할 얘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런 말 있잖아요. 미인박복이라고, 박복이란 말도 있고, 또 팔방미인, 팔방미인이 별로 삶이 넉넉하지 못하고 좀 어렵다라는 그런 말도 드는데, 거기에 아마 관계되는 이 말이 공자가 2500년 전에 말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되고 추정되는 그런 문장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보면 자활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질성문즉야고 문성질즉사라 문질 빈빈연후 군자라 라고 하네요. 우리가 참 일상생활 하다 보면 뭐든지 골고루 잘 갖춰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보면 빈빈연유라고 나왔는데, 빈빈이라는 말은 다른 뜻으로 말하면 반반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골고루 잘 갖춰, 반반씩, 너무 어느 한 곳에도 치우치면 안 된다라는 그런 뜻이 되는데, 볼까요? 공자께서 말씀하시길 질성문적이라. 질, 바탕지잖아요. 바탕이 성, 이긴다면, 문에 대해서 이긴다면, 그러니까 바탕이 문보다 이긴다면 뜻은 바탕이 문보다 뛰어난다면, 낫다면 그런 뜻인데, 질이라는 말은 이런 뜻이죠. 그렇죠? 이렇게 문보다 뛰어난다. 문은 뭘 의미냐면 글을 치잖아요. 그렇죠? 다른 말로 하면 생략된 말인데 문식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문식이라는 말이 우리가 가끔 잘 옛날 말인데 어떤 뜻이냐면 어떤 글씨체가 화려하다. 이 식자, 꾸밀 식자거든요. 꾸밀 식자. 글씨체가 참 화려하다 그런 뜻인데, 그러니까 글 내용은 별로 없더라도 외형에 그렇게 그 글 내용이 뛰어나고 외형의 글씨는 참 못 신다 이거죠, 그렇죠? 그런 뜻으로 의미하는데, 바탕은 충실한데 글씨체가 글 외형보다는 바탕이 뛰어나다면 그거는 야다. 야는 무슨 뜻일까? 야인이라는 뜻이겠죠. 야인. 쉽게 말하면 촌스럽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 과거 시험을 보더라도 글씨를 좀 글씨체가 한석봉 선생처럼 글씨가 좀 뛰어나고 바탕도 뛰어나면 좋겠죠, 그렇죠? 내용도 풍부하고. 그런데 이 내용은 참 풍부한데 외형이 별로 안 좋으니까 과거 시험도 보러 안 갔겠죠, 그렇죠? 그런 사람은 초야에 묻혀 살잖아요. 그렇게 좀 촌스럽다 그런 뜻이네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문성질이라 외형은 참 질보다 낫다. 내용은 별거 아닌데, 내용은 그 내용 바탕질, 내용을 읽어보니까 별거 아닌데 외형에 그래 뛰어난다면 적사라. 이 사자가 이 역사사자인데 다른 뜻은 뭐냐면 우리가 왕 사관이라는 의미가 있잖아요. 사관. 사관은 뭘까요? 내용은 아무것도 없잖아요. 쉽게 말하면 왕이 말한 걸 그대로 필사하잖아요. 그죠? 필사. 거기에 본인의 뜻이 있을까요? 아무것도 없겠죠. 그렇죠? 다른 뜻으로 말하면 그걸 빗대서 뭐냐면 이 뭐 화려하다는 의미를 쓸 때 이러한 사자를 많이 씁니다. 뭐 그런 뜻인데, 그러니까 문이 외형이 질보다 이긴다면 하나의 이 역사가의 기술가처럼 그런 내용이 없는 그런 것뿐이다. 그러다 보니 문질, 빈빈연유야. 문과 질이 반반한 연유가 군자이다. 군자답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군자는 어느 한 곳에도 치우침이 없고 골고루 걸 외형도 좋고 또 바탕도 좋고, 뭐 굳이 여기에 따지면 뭐 글씨뿐만 말하는 건 아니겠죠. 뭐 이 군자다운다고 말하려면 모든 것이 골고루 잘 갖춰줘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하나만 인격체를 말한다면 너무 꽉 차면, 풍선같이 꽉 차면 터지잖아요. 그럼 드러내야 되고, 부족하면 또 채워야 되고, 어느 하는 것도 보면 빈약하다고 보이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골고루 잘 채워져라 얘기를 하는데, 그 다음 처음에 우리가 말한 미인박복이라고 말을 했을 때, 미인을 따지면 지금 여기 문이 이긴다는 뜻이겠죠. 그렇죠? 미인, 참 외형을 봐서는 참 미인인데 박복은 복이 없다, 박하다 그런 뜻이었는데, 과거에 우리 미인들이 많이 박복하다고 그러잖아요. 왜 그럴까요? 이렇게 봤을 때 바탕이 없다 라고 보여지지 않을까요? 즉 머리에 등기 없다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쉽게 말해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원래 미인들은 뭔가 모르게 보통보다, 미남도 마찬가지고 뭔가 모르게 다른 사람보다 외형면에서는 투철하니까 사람들이 쉽게 남자 입장으로 본다면 여자를 많이 미인이다 그러면 미인은 먼저 다가가잖아, 그렇죠? 다가갔는데 그 미인이 꽉 찬 미인이라면 항상 그 주위에 남아있겠죠, 그렇죠? 그러나 가보니까 머리에 등기 없더라. 나한테 등기 없다 그러면 나한테 뭔가 모르게 도움이 안 되겠다는 뜻이겠죠. 뭐 탤런트를 비유를 하자면 그렇지만, 과거에 유명한 탤런트들이 재벌가하고 결혼을 하는 거 보면, 그래도 또 곧 이혼하고 그런 거 보면 뭔가 모르게 재벌가들은 원하는 바가 있잖아요. 그렇죠? 단순히 애만 낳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은 되지를 않지 않을까요? 여러 가지 재벌가 정도 되면 많은 것들을 다루다 보면 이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필요하겠죠. 근데 이 외형만 갖춰줬다 해서 그게 붙어 있을 수는 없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러니까 자기한테 갖춰줌이 없으면 하나 둘이 떠나가겠죠. 떠나간다면 그만큼 복도, 인연이 참 중요하거든요. 내가 아무리 미인이라 하더라도 다가온 인연들을 위해서, 그 사람을 위해서 해줄 것이 없다 그러면 떠나가겠죠. 인연이 떠나가면 참 복이 없겠죠. 그렇죠? 바로 그런 거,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다. 인연이 떠나가면 잃을 수 있다. 바로 그런 건데, 예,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농사를 짓다 보니까 우리가 이런 생각이 나는데, 하늘과 땅을 보면 땅에는 우리 농사를 짓다 보면 뭐 가만 놔두더라도 풀이 막 자라지만 알찬 농사를 지으려면 땅은 많이 노력을 해야 되거든요. 노력을 해야 돼요. 하늘은 뭐냐면 쉽게 말해서 자기 멋대로 자라요. 그죠? 비 오고 싶으면 비 오고. 진짜 조금만 갖춰주면 따뜻한 공기와 차가운 공기가 서로 만나면 이 비가 조금만 많으면 이루어지거든요. 근데 땅은 사람들이 많이 노력을 해야 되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렇다면 미인으로 태어나는 것은 하늘이 내어준 것과 같죠, 그렇죠? 하늘이. 우리도 뭐 어머님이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데, 장손 집안의 대를 잇는 것은 하늘이 내려주는 것이니 아무나 장자가 되는 건 아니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때 장자가 말은 뭐 큰아들만 장자를 말하는 게 아니라 집안의 대를 이을 수 있는 뭔가 모르게 우리가 왕들 있잖아요. 뭐 태정태세 문단세. 근데 왕의 대권을 이을 수 있는 왕자, 가정의 가풍을 이을 수 있는 그런 장자, 그런 의미겠죠. 그죠? 그런 거는 하늘이 내린다. 그래서 미인은 하늘이 내렸겠죠. 그렇죠? 근데 하늘이 내렸으면, 땅에 내려왔으면 그 다음 어떻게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만큼 미인 또한 갖춰놔야 인연이 남아있는 거지. 상대가 원치 아니하는 삶이라면 상대는 떠나겠죠. 그렇죠? 그런 차원에서 그러다 보니까 과거의 미인들은 뭔가 모르게 아름다움만 꾸미려고 했지 상대를 위해서 뭔가 해주는 바가 없기 때문에 많은 미인들이 인연이 잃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미인이 박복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형국이다라고 말씀드리죠. 그렇다면 아까 공자가 말한 대로 문질이 빈빈해야 된다. 미인이면 지식도 갖춰져야 되고, 만약에 미인이 아니라면 어떻게 되게? 지식도 풍부하게 갖추고 미인이 되도록 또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요즘 같으면 성형도 좀 해야 되겠고, 또 요즘같이 성인 미인이라면 많은 지식을 갖춰줘야 되겠죠. 그렇죠? 바로 그런 차원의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팔방미인. 팔방미인이라는 말은 남자도 팔방미인이라 그런 소리인데, 팔방미인이라는 말은 재능이 두루두루두루 다 갖춰준 거.
그럼 아까 말한 대로 요 빈빈 문과 질이 빈빈 반반 섞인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은 군자답다는데 과연 팔방미인들이 군자다울까요? 뭐 나중에 사람들이 보면 팔방미인들이 다들 어렵잖아요. 그렇죠? 외롭고. 그건 왜 그럴까요? 그런 사람들이 재능이, 제가 보기에 팔방미인들이 재능을 누구를 위해서 썼냐면 자기 자신의 어떤 뭐랄까요? 애욕이라는 표현을 좀 그네. 자기 자신의 애욕을 위해서만, 자기 자신의 어떤 욕망 또는 기쁨, 그런 것들을 위해서 발산한 것뿐이지 진정으로 상대를 위해서 한 건 아니지 않을까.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또 다른 표현은 유희, 유희의 표현을 써야 되나요? 자기 자신의 유희를 위해서 재능을 뿌린 것 뿐이지, 과연 상대를 위해서 그렇게 했었을까? 처음에 미인이 박복한 것처럼 미인이 그렇게 복이 없는 이유가 상대를 위해서 하나밖에 제시를 못한 거죠. 그렇죠? 다른 것도 제시를 해야만 내 곁에 인연이 남아있는데, 그런 인연이 상대를 원하는 걸 못 채우지 떠나듯 팔방미인도 가만 보니까 지 잘난 맛에 사는 거지 과연 상대가 팔방미인일 때 나를 위해서 그렇게 할까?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복이 없지 않느냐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일단 그런 차원에서 진정으로 미인, 진정으로 군자가 되려면 내적으로도 잘 갖춰줘야 되겠지만 외적으로도 뭔가 갖춰줘야 되고, 외적으로 갖춰졌다면 내적으로도 또 갖춰줘야 진정한 군자라고 얘기를 하네요. 논어의 공자의 어록인데 그건 많이, 많이 그 글을 내용들 읽어보면 군자라는 얘기 많이 나옵니다. 그런 것들, 과거에 공자가 한 얘기를 해서 치부할 것만 아니라 그것을 우리가 받아들일 거는 또 받아들이는 것도 좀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그런 차원에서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날 논어를 제가 과거에 공부했던 내용을 이제는 제가 은퇴 후에 이렇게 올리는 것도 저는 현대에 맞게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시사, 시사적이고 또 정법이다. 바르게 제시하는 거다. 바로 그런 거죠. 이런 것들을 잘 참고하셔서 만약에 제가 방송하는 내용들이 여러분들하고 또 좀 다소 의견이 다를 수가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아, 저분의 혜원의 생각이구나라고, 저분의 생각. 제가 혜원컨설팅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혜원의 생각이나 이구나라고 뭐 치부하면 됩니다. 뭐 꼭 그렇게 반박할 필요는 없고요. 그러나 하나하나 들어놓으면 우리가 속이 꽉 차면 더 이상 넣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럼 아까 공자가 뭐라 했다고요? 제가 처음에 좀 드러내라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다면 이제 제가 이런 방송도 거부하지 마시고 그냥 다 드러놓으면 그것이 나중에 체화가 되거든요. 체화. 한문을 써드린다면 체자가 몸체자. 체화가 되면 나중에 삶이 좀 어떤 어려움 당했을 때 의사결정할 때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런 점에서 이 문장을 생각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